자, 일 번 한번 풀어보면 여기 봤더니 이제 공통으로 누가 들어있어? 여기 베타가 들어있잖아. 베타, 그지? 그럼 일단 한번 베타를 한번 좀 묶어보는 게 낫겠지? 자, 베타를 묶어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알파 더하기 알파 바가 되지. 자, 여기서 이제 또 이 알파와 그 자기 자신과 어, 켤레복소수끼리 더하게 되면 항상 실수 부분만 두 배가 되지. 자, 여기 지금 알파가 이게 삼 더하기 이 아이. 자, 알파 바가 그러면 어, 삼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는 거니까, 자, 둘이 더한 값은 이제 얘가, 얘가 사라져서 얼마가 된다? 자, 육이 된다. 이렇게 되네. 그럼 뭐 얘를 이제 정리를 해주면, 자, 베타라는 게 이제 이 마이너스 삼 아이고, 거기에 이제 둘이 더한 게 육이니까 이제 육을 곱해주면 되겠지. 그럼 육이 십이 빼기 육, 삼, 십팔 아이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 자, 두 번째, 자, 중근 갖는다. 판별식. 자, d가 뭐 영이다. b제곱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a가 일이고 c가 k 더하기 일이겠지. 자, 얘가 영. 그럼 뭐 이제 전개해서 풀어주면 되니까 이렇게 될 거고, 자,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동량끼리 정리를 해보면 k제곱에 마이너스 육 케이가 되고, 어, 이게 마이너스 삼는 영. 자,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자, 근의 공식을 써주면, 자, k는 짝수근의 공식을 써도 되겠다, 그지? 자, a분의 아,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를 한번 써서 정리를 해보면, 자, 분모는 일이니까 쓸 필요가 없고, 자, b 다시는 얼마? b 다시는 자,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이게 b 다시. 그럼 여기 이제 삼, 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어, b 다시 제곱 구가 되겠지. 마이너스 에이씨 하면 플러스 삼이 되는 거지. 그러면 삼, 자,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면 사, 삼, 십이니까 이 루트 삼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 자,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라는 건 어, 얘를 방정식으로 생각하고 근의 공식을 써서 한번 해보라는 거야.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될 테니까. 자, 근의 공식을 써서 한번 해볼게. 어, 이에이 분의 마이너스 b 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를 한번 써보자 이 말이지. 이에이 하니까 이제 사가 되는 거고, 자, 마이너스 b 하면 이제 삼, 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하면 구가 될 거고, 어, 마이너스 사 에이 어, c 해주면 얼마 되냐면 팔, 팔, 사, 삼십이, 마이너스 삼십이가 들어가겠지. 자, 그래서 사분의 삼, 어, 플러스 마이너스, 자, 구를 빼면 얼마야? 아, 구를 빼면 어, 이십삼이 되겠지. 여기다 이십삼 아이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된다 이 말이야. 자, 그래서 지금 이제 한 근이, 어, 한 근이 사분의 자, 삼 더하기 루트 이십삼 아이인 거고, 다른 한 근이 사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이십삼 아이인 거지. 자, 이런 근이 나오기 위해서는 x 마이너스 사분의 삼 더하기 루트 이십삼 아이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 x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이십삼 아이라는 인수가 있는 걸로 그 이차 계수를 맞춰주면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다른 근의 두 배일 때, 뭐 한 근을 알파라고 가정하고 다른 한 근은 이제 이 알파라고 가정을 해서 어, 서로 다른 문자를 쓰지 말고 한 개의 문자를 써서 식을 정리해 보면, 자, 두 근의 합은 삼 알파가 될 건데, 자, 얘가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얘가 삼 가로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또 삼을 약분시켜주면 알파랑 알파는 a 마이너스 일과 어떻다? 같다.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 자, 두 번째는 이제 두 근의 곱을 이용해주면, 자, 알파 곱하기 이 알파를 해주면, 자, 이게 근과 계수의 관계, 이게 이 알파 제곱인데 이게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면 a분의 c니까 얘가 얼마다? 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알파 제곱이 얼마고 알파 제곱이 일이고, 그러면 이제 어, 알파에 따라서 값이 정해질 테니까, 자, 알파가 만약에 뭐라고 하면 일이라고 하면, 알파가 일이라고 하면, 자, 일은 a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a가 얼마가 되고 a가 이가 되는 거고, 어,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자, 마이너스 일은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서 여기 사라지면 a가 얼마? a가 영. 그래서 a 값은 자, 이와 영으로 정리를 할 수 있다. 모두 구하라니까 두 개 구해주면 되는 거고. 자, 오 번. 자, 이차 함수의 아, 그래프가 여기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이제 뭐 많이 나오잖아, 그지? 뭐를 써라? 항등식을 써라.
자, x축에 뭐 한다? 접한다라는 건 어, 얘가 x축과의 교점이 어, 하나라는 거지. 판별식 d가 영이라는 거 쓰는 거지. 그럼 이제 먼저 판별식부터 써보면 어, 여기 이차항 계수가 여기 짝수니까 여기 이제 여기 b 다시가 되겠지. 그래서 자, 짝수 판별식을 이용해주면 자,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자, 얘가 자, 영임을 써보자. 그러면 이제 여기 어, a 마이너스 삼 케이, 자, 여기 완전 제곱에 어, a가 일이고 이제 c가 이 전체가 다 c인 거지. 이, 이 전체가 여기다가 자, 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b, 자, 얘가 뭐다? 영이다 이렇게 되겠지. 자, 이거 이제 전개해 보면 a 제곱에 어, 마이너스 육 에이 케이가 되고, 자, 더하기 구 케이 제곱, 이렇게 전개가 된 거지. 여기 이제 구 케이 제곱, 구 케이 제곱 사라졌으니까, 자, k에 관한 일 차, k만을 문자로 놓고 보면, 자, 여기 k에 관한 일 차랑 어, 여기 이제 마이너스 이 케이인데 여기 음수까지 해주면 플러스겠지. 자, 이제 이걸 정리해주면 여기 이제 마이너스 육 에이가 들어올 거고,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돼서 여기 이제 이 가로 k가 들어오겠지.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정리를 해주면 여기 a 제곱이 있고, 자, 여기가 마이너스 b가 있는 거지. 자, 여기, 여기가 영이 되는 값을 구하니까, 어, a가 얼마냐면, 어, 마인, 어, 육분의 이가 되는 거잖아. 육분의 이. 그럼 삼분의 일인 거지. 삼분의 일. 자, a 값이 얼마? 삼분의 일이란 말이야. 맞지? 삼분의 일. 그럼 이제 여기 a에다가 삼분의 일을 넣어주면, 자, 구분의 일 빼기 b가 어, 영이 돼야 되니까, 자, b 값은 구분의 일. 이렇게 계산해 주면 되겠고, 자, 육 번은 어, 직사각형의 이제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다. 둘레. 자, 둘레면 요 둘레를 구하는데, 자, 이렇게 이제 이차함수가 이렇게 한 점의 좌표, 좌표를 설정할 때, 자, x좌표를 x라고 놓고 y좌표는 이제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구라고 놓는 것이며, 어, 좌표 평면에서 점은 어, 가로와 요 가로와 세로에 관한 가로와 세로에 관한 길이에 관한 정보를 준다. 요 길이가 얼마인 건 요 길이가 x가 되는 거고, 요 세로 길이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구가 되는 거겠지. 그 또한 이제 포물선은 좌우 대칭이므로, 자, 여기도 뭐가 되는 거고 x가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여기 가로가 가로가 이엑스가 될 거고, 자, 세로가 요 놈이 되겠지.
자, 이게 이제 가로가 되는 거고, 자, 이게 세로가 되는 거야. 자, 둘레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가로와 세로를 더하겠지. 자, 그거에 몇 배? 두 배를 해주면 이게 이제 둘레가 되는 거고, 둘레가 x에 관한 식이므로 그 결과는 함수로 생각을 할 수가 있다. 자, 이게 이제 곱해주면 자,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 되는 거고, 자, 곱해주면 자, 플러스 사 엑스에 더하기 십팔이라는 이차함수가 나오고, x에 어떤 값을 넣었을 때 나오는 그 결과값이 둘레의 길이이므로 그 관계가 현재 이차함수 관계가 있으므로 이차 계수가 음수니까 자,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 나올 거고, 자, 이때 꼭지점에서 그 길이의 최대값이 나오겠지. 꼭지점의 x좌표를 구해보면 꼭지점 x좌표라는 건 자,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로 계산을 할 수 있고, 자, 여기 이차 계수를 두 배 해주면 이제 마이너스 사고, 자, 마이너스 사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일인데, 자, 부호를 바꿔주면 꼭지점 x좌표는 일이 되고, 자, 일을 집어넣어준 값이 어, 최대값이 될 거야. 자, 그럼 일을 집어넣어 보면 여기 마이너스 이가 되고, 자, 사가 되고, 자, 십팔이 되니까, 자, 최대값은 얼마가 된다? 최대값은 이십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요 표현을 잘 익혀야 되는데, 자, 이게 봤더니 말이야, 어, 삼을 기준으로 양쪽에 삼이 똑같이 들어있잖아. 삼에서 일정 부분을 뺀 값과 삼에서 일정 부분을 더한 값이 같다 라는 표현이야. 이게 삼을 기준으로, 삼을 기준으로, 자, 요 삼을 기준으로 똑같은 크기만큼을 빼고 똑같은 크기만큼을 더한 게 같다라는 것은 이 삼을 기준으로 뭐가 된다? 삼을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이라는 거야. 삼을 기준으로 좌우가 뭐? 대칭. 삼을 기준으로, 자, 삼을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이야. 근데 그 대칭인 놈이 어, 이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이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그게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또는 에, 그 포물선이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아, 이게, 이게 뭐야? 이렇게 위로 볼록한, 에이씨.
이렇게 위로 볼록한 자, 포물선이 나올 수 있는 거지. 왜냐하면 지금 A 이차항의 계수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여기 두 번째 조건 가지고서 이제 문제를 해결을 해보면, 자, 지금 어, 삼을 기준으로 자, 이와 육이니까 잘라보면 어, 이는 여기서부터 어, 육이면 이렇게 잘라지겠지. 해서 자, 여기가 이, 여기가 육, 여기도 마찬가지 x가 이제 삼을 기준으로 잘라보면 어차피 똑같이 자, 이렇게 이렇게 잘라질 거야. 자, 그래서 여기가 자, 이, 자, 여기가 육. 그래서 이제 요 범위 내에서만 생각을 해보면 되는 거잖아. 자, 요 범위 내에서 생각할 때 어, 최대값이 팔이 나온다 그랬으니까 만약에 아래로 볼록이라고 하면 자, 삼으로부터 여기 세 칸 떨어져 있고 삼으로부터 한 칸 떨어져 있으니까 자, 육을 집어넣어 준 값이 최대값일 거야. 육을 집어넣은 값이. 음, 그러면 그 좌표는 육, 자, 팔이 되는 거고, 최소값은 어, 여기 꼭지점에서 나오는 거니까 자, 삼, 마이너스 십이 되겠지. 자, 이 경우는 최대값이 여기 삼에서 존재하는 거니까 이때는 삼, 팔이 되는 거고, 자, 육일 때가 최소값일 테니까 자, 육, 자, 마이너스 십이라는 두 가지, A가 양수인 경우랑 이차항 계수 양수인 경우랑 이차항 계수가 음수인 경우, 이 두 가지를 이제 다 생각을 해봐야 돼. 그럼 이제 세 번째, 그러면 얘냐 얘를 결정하는 거는 어, 그러한 이차 함수가 직선과 접하는지를 보면 되니까, 자, 일 번으로 한번 해결을 해볼게. 일 번으로 해결을 해보면 지금 여기 삼, 마이너스 십이 꼭지점의 좌표이므로 자, 그러한 이차 함수는 자, a 가로 엑스 마이너스 삼의 완전제곱 마이너스 십 이렇게 세울 수 있을 거고, 자, 이쪽은 이차 함수가 자, 꼭지점의 좌표가 얘이므로 a 가로 엑스 마이너스 삼 자, 플러스 팔이라고 설정할 수 있을 거야. 그때 이제 요 a를 결정하는 건 요 육, 팔을 집어넣어 주면 되겠지. 어, 어, y가 팔이고 자, x에다가 육을 넣어주면 삼이니까 삼, 삼은 구, 구 에이 마이너스 십이야. 넘어가면 이제 구 에이가 자, 십팔이 되므로 자, a는 얼마다? a는 이야. 그래서 요 식이 이제 좀 완성이 되겠지. a가 이니까 자, 여기다 이를 넣어주면 자, 이렇게 식이 완성이 되는 거고, 자, 이놈이 자, 요 사 엑스 마이너스 이랑 접하는지를 봐야겠지. 그럼 이제 그 접하는지를 한번 보자고. 어, 자, 이게 전개를 해주면, 자, 이 엑스 제곱에 여기 마이너스 육 엑스에 이제 마이너스 십이 엑스가 되고, 어, 플러스 구에 십팔, 십팔에다가 어, 팔이 되겠네. 팔. 자, 얘가, 자, 얘와 아, 접하는지를 보면 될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여기가 이 엑스 제곱이고 넘어오면 마이너스 십육 엑스가 되는 거고, 넘어오면 플러스 자, 십이 된단 말이야. 그럼 이, 어, 이로 나눠도 되니까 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오는 영인데, 자, 얘는 접하지가 않잖아, 그지? 완전 제곱식으로 되지를 않으니까. 그럼 이제 요걸로 해서 다시 한번 해보자고. 여기 제곱이 들어가야겠지. 자, 여기 어, y가 마이너스 십일 때, 자, x에다 육 넣어주면 똑같이 구 에이 더하기 팔인 거니까, 어, 구 에이가 마이너스 십팔이 돼서 이때 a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이제 a에다가 자, 마이너스 이를 넣어주면 이제 식이 완성이 된 거고, 마찬가지 얘 전개해보면, 자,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에 어, 마이너스 육에 플러스 십이 엑스가 되고, 자, 플러스 구에 마이너스 십팔 더하기 팔이지. 자, 얘가 누구랑 어, 사 엑스 마이너스 이랑 접하는지 보면 되니까, 자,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에 어, 요놈이 넘어오면 어, 플러스 팔 엑스가 되는 거고, 현재 마이너스 십에 넘어가면 어, 마이너스 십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팔이 되겠지. 자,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자, 엑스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 되고, 자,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완전제곱, 아, 즉 이에서 접하는구나, 이렇게 되지. 그럼 답은 얘로 골라줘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요놈이라는 거지. 요놈. 요놈이라는 거야. 요놈. 자, 그러면 걔가 최종적으로 x축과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자, 마이너스 이 가로 x 마이너스 삼의 완전제곱 플러스 팔, 얘가 x축과의 교점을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럼 요거 풀어서 해결해도 되고 제곱근을 이용해도 되지, 그지? 자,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팔인 거고, 자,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얘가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얼마? 제곱이 사. 어, 그러면 여기 x 마이너스 삼은 제곱해서 사가 되는 거니까, 자, x 마이너스 삼이 사의 제곱근, 즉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자, 삼을 넘겨주면 삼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x축의 교점 하나는 오가 되는 거고 다른 하나는 일 이렇게 되네. 좌표로 구하라 그랬으니까 자, 오, 영, 일, 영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답을 이렇게 내줘야겠다. 자, 다음 사 차식을 푸시오. 여기 봤더니 뭐 여기 지금 치환하라는 얘기겠네. 자, 이 부분을 자, a로 치환해서 정리를 해보면, 자, 얘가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는 영이고, 이거 완전 제곱이네. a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이 영이므로, 자, 이제 a에다가 원래 걸 넣어주면 이 엑스 제곱 음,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은 영. 맞지? 음, 이렇게 됐단 말이야. 자, 그러면 어차피 지금 얘가 여기서 요 이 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x의 값을 구해줘야 되는 거네. 근데 요게 인수분해가 일, 자, 이고, 자, 여기가 이, 일에 마이너스 플러스를 붙여주면 인수분해가 되니까, 자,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에 자, 이 엑스 더하기 일. 자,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완전 제곱이 된 거지. 그러면 자, 요 놈이 이렇게 분배가 될 수 있는 상황이므로, 자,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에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 따라서 x는 이라는 중근을 갖는 거고, 자, 또는 어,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자, 중근을 갖겠지. 그 다음에 구 번, 십일 번까지 하면 되겠네. 자, 이건 뭐냐면 이렇게 되겠지. 어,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라는 다항식이 봤더니 지금 어, 일을 넣어서 나머지가 a가 되는 거고, 자, 이를 넣었을 때도 나머지가 a, 자, 삼을 넣었을 때도 나머지가 뭐 a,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겠네. 주어진 다항식은 주어진 다항식은 이렇게 세울 수 있다. 자, x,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도 나머지가 a요. 자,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도 나머지가 a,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도 나머지가 a인 것은 이렇게 좀 설정할 수 있고, 자, 삼 차의 계수가 일이라 그랬으니까 여기 일 넣어주면 되고, 자, 요 a를 해결하는 방법은 이제 요 놈 가지고 해결을 하면 되겠지. 어, x에다 영을 넣었더니 십이 나왔다 이 말이잖아. 그럼 여기다 이제 영, 영, 영을 넣게 되면, 자, 이게 이제 플러스 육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육이네. 그럼 이제 마이너스 육, 더하기 a, 얘가 얼마다? 십. 그럼 a는 얼마다? 십육. 이렇게 해서 좀 쉽게 해결을 할 수 있고, 아, 삼 차 방정식의 두 허근을 이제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자, 조립제법을 통해서 삼 차 방정식을 해결을 해야겠네. 삼 차의 계수, 자, 이 차의 계수, 자, 일 차의 계수, 상수항. 자, 이게 음수끼리 합과 짝수, 양수끼리 합이 같으니까 일을 집어넣어주면 되겠지. 자, 일 집어넣고 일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이. 이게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면 여기가 이, 어, 여기가 이가 들어가면 자, 이렇게 됐지. 그래서 일이라는 실근이 나왔고, 나머지 이제 x제곱, 자, 마이너스 이 엑스, 자, 플러스 이, 여기 말이야, 여기. 어, 요 이 차 방정식에서 두 허근이 나오겠지. 그 허근을, 두 허근을 이제 알파, 베타라고 가정을 하면, 자, 두 근의 합은 자, 이가 되겠네. 그 여기다 이를 이렇게 집어넣어주는 순간 이분의 이는 일이므로, 자, 얘는 i의 열다섯 제곱을, i의 열다섯 제곱을 해결하라는 문제고, 문제로 변한 거지. 그럼 i의 열다섯 제곱은, 어, 이제 사로 나누면 사, 삼, 십이, 나머지가 삼이므로 얘는 i 세제곱이랑 같은 거고, i 세제곱은 마이너스 i로 처리가 되겠지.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직사각형 하나 그려보면, 이렇게 직사각형 하나 그렸어요. 자, 둘레가 사십이. 어, 가로 세로를 좀 설정을 해주면, 자, 가로가 x, 자, 세로가 y라고 설정해주면, 어, 가로와 세로를 더한 거에 두 배를 해준 게 사십이란 얘기니까, 자, x와 y를 더해준 게 이십일이라는 걸 하나 좀 얻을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대각선. 자, 대각선의 길이가, 어, 대각선의 길이가 얼마로 되어 있냐면 십오라고 되어 있네. 자, 이 얘기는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주면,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 왜냐면 이게 직사각형, 여기 직사각형 이게 직각이니까, 자, 얘가 십오의 제곱, 즉 이백이십오가 되겠다. 그래서 요 두 개를 이용해서 두 배의 길이를 구하라는 거지. 자, 그러면 말이야, 여기 x 더하기 y가 이십일이고, 자, 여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이백이십오인데, 자, 이거 연립방정식을 푸는데, 이런 연립방정식을 뭐라고 하냐면, 자, 대칭형 연립방정식이라고 그래.
x, y의 위치를 바꿔도 위치를 바꿔도 식이 똑같기 때문에 이런 건 어, 합과 곱의 형태로 바꿔야 돼서, 두 번째 여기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x 플러스 y의 완전 제곱 빼기 이엑스와이로 좀 바꿔주면 여기 x 더하기 y에다가 이십일을 넣을 수 있겠지. 그럼 자, 이십일의 제곱이 얼마냐? 일에다가 이고 이에다가 사니까 사백사십일이다. 사백사십일 빼기 이엑스와이가 이백이십오인 거지. 그럼 마찬가지 이제 사백사십일에서 이백이십오를 빼주면 자, 육이고 삼에서 이 빼면 일이네. 그럼 여기가 이백십육이 나오겠지. 그래야 어, 사백사십일 맞지. 그럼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이백십육이란 얘기고, 그러면 이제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니까 백팔이 되겠지. 자, 그래서 자, 더해서 이십일이면서 자, 곱해서 자, 백팔이 되는 그런 엑스와이를 찾으면 된단 말이야. 아, 그럼 백팔이 뭐가 있을까? 더해서 이십일이면서 어, 이게 어, 육, 육으로 해볼까? 육. 자, 육이면 어, 육이면 육, 일은 육, 육, 이는 육, 육, 팔, 사십팔이지. 안 되네. 자, 여기가 육, 삼, 십팔이고 뭐가 있을까? 이십일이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어, 뭐가 있을까? 자, 육은 자, 이하고 삼이잖아. 그럼 뭐가 있을까? 또 여기도 육이 이하고 삼이잖아. 그지? 그럼 여기에 백팔이라고 하는 놈이 자, 이가 두 개, 자, 삼이 두 개, 삼이 세 개네. 삼이 세 개. 그러면 자, 삼, 삼은 구, 자, 삼, 삼은 구랑 사, 삼, 아, 십이. 구랑 십이로 하면 되겠다. 구랑 십이. 자, 지금 백팔은 자, 구랑 십이가 되지. 둘이 더해서 이십일이 나오니까 자, x가 만약에 구라고 하면 자, y는 십이가 되는 거고, 자, x가 십이라고 하면 자, y가 구가 되면 되는 거니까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는 자, 구랑 십이로 정리를 하면 되겠다. 그리고 여기부터는 이제 부등식 파트니까 여기는 생략하는 걸로 할게.